싸바이디 라오스 쫄보입니다. 한국인에 대한 인식이 어떠신지 궁금하시죠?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라오스 쫄보부입니다. 라오스 지방생활 팔 년 차고요. 어, 라오스에 대해서 뭐 이것저것 알려드리고 제가 뭐 살아가면서 뭐 겪는 에피소드 이런 거 말씀드리는 채널입니다. 음, 한국인에 대한 라오스 분들에 대한 인식이 어떤가? 뭐 제가 여기 살면서 뭐 인종차별 이런 거는 당해본 적 없고요. 그리고 한국인이라고 뭐 딱히 뭐 불이익 당해본 적도 없고 그렇습니다. 보통 제가 한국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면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사실 여기는 라오스에는 태국 사람들이 옛날부터 많았고요. 옛날부터 많았고, 그리고 중국 사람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거든요. 중국 사람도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. 한국 사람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, 정도로 수가 엄청 많거든요. 제가 이번에 그 제가 이제 비행, 수도인 비엔티안에서 왔다 갔다 비행기를 타잖아요. 그 큰 비행기 안에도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 사람일 정도로, 제가 사는 사바나케트에도 하루에 한 회 이상 비행편이 있고, 저 밑에 남부지방 팍세는 하루에 두 편 이상 있습니다. 그런데도 비엔티안에서 이제 왓타이 국제공항이나 왓타이 공항에서 기다려보면 중국 사람이 대부분입니다. 라오스 국내선에도 중국 사람이 대부분일 정도로 중국 사람이 되게 많은데, 그 와중에 한국 사람이 귀하죠. 얼마 없죠. 그래서 그런지 또는 이제 한국 분들이 어떤 뭐 매너라든지 이런 게 좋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인식은 상당히 좋습니다. 아무래도 뭐 K, K 문화, K 컬처라든지 뭐 음악 이런 것들, 음식 이런 것들이 또 젊은이들, 젊은이들 사이에서 또 많이 점점 퍼지고 있기 때문에 좋다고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만약에 라오스에 오신다고 하면 가만히 있어도 주위에서 이렇게 관심 깊게 쳐다볼 거예요. 이분들이 제, 저도 이제 질문을 많이 받아봤잖아요. 항상 물어보면 이제 막 까올리 아니면 찐 아니면 니뿐, 얼굴이 약간 동북아 쪽으로 생겼다 보니까 이 세 개 나라 중에 하나로, 하나라고 생각하는, 하시는데 보통 이제 중국 사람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죠. 그래서 คนจีน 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. 중국이 찐입니다. 아니면 뭐 คนญี่ปุ่น 뭐 이렇게 물어보면 บ่แม่น 아닙니다. <laughs> ข้อยเป็นคนเกาหลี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이분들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몇 년 살았어. 그리고 그 다음에 물어보는 질문이 이제 가족이 있는지 아내분이 있는지 물어봅니다. 그다음에 이제 아내가 라오스 말로 เมีย거든요. เมีย. 그래서 เมีย라는 단어가 들리면 뭐 있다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. <laughs> บ่มี 해도 되고 บ่อยู่ 해도 되고 없다고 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으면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
만약에 라오스 오셔가지고 뭐 이렇게 길게 살신다고 하면 제일 중요한 거는, 제일 좋은 거는, 중요한 게 아니라 제일 좋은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반갑게 인사하고 그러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반갑게 인사하고 이러면 은연중에 제가 한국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많이 접근을 많이 해오거든요. 네. 외국 사람들은 일단은 이분들에 비해서 돈이 많잖아요. 라오스가 뭐 태국이나 중국이나 한국, 뭐 일본에 비해서 경제력이 떨어지다 지다 보니까 외국 사람은 일단 돈이 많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더욱더 많이 이제 보이죠. 어떤 실질적으로 어떤 이제 물질적으로나 뭐 이런 것들 도움을 많이 줍니다. 뭐 고쳐야 된다, 뭐 어디 가야 된다 이런 걸 잘 모를 때는 주변 분들이 라오스 분이 많은 도움을 주거든요. 또 도움을 청하면 또 많이 도와주고, 그럴 때는 이제 뭐 give and take 하면 되겠죠. 뭐 소정의 어떤 뭐 그 뭐 비용을 지불하고 그런 서비스를 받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만약 이분들 입장에서는, 이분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한 달 월급이 한 백 불, 이백 불 수준이잖아요. 근데 그 정도 돈은 현금으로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분들이 많잖아요. 외국분들 입장에서는 주머니에 백 불, 이백 불 들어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저 사람은 돈 많은 사람이라고 그냥 머리에 박혀 있습니다. 그런데 요즘에 이제 중국 사람들도 물밀듯이 들어오고, 중국 사람뿐만 아니고 한국 분들도 요번에는 좀 뭐 줄었다고는 하는데 아무튼 많습니다. 많다 보니까 일단은 다 이분들 입장에서 봤을 땐 돈덩어리죠. <laughs> 돈덩어리. 어떻게 때 속된 말로 하면. 그렇기 때문에 그 금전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조금 이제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젊은 친구들 만날 때는 더 조심해야겠죠. 왜냐하면 젊은 친구들은 더 잘 알죠. 한국 사람이 돈 많다는 거. 그래서 어떻게든 뭐 팁이라든지 뭐 용돈이라든지 받아보려고 노력하는 거겠죠. 조금만 노력하면 한국 사람들은 팁으로 백 달러를 주잖아요. 백 달러면 이분들 거의 한 달 월급과 맞먹는 돈인데, 그래도 그런 걸로 이제 많이 뭐 용돈 받는 친구들도 많이 있죠. 뭐 그런 것도 뭐 다 알고 계실 거니까 뭐 마-, 말씀 많이 드리지 않고요. 음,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기서 지방생활 팔 년째 하면서 어, 이게 한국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항상 어떤 뭐 대접을 받았던 것 같아요. 항상 기분 좋아 해주시고 웃으면서 더 물어봐주고 항상 표정이 좋았어요. 그래서 살아왔었는데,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, 제 사바나케트에 갑자기 한번 사람이 많아졌었죠. 한국 사람들이요. 그래서 그 일을 겪고 난 다음에 제 에피소드가 하나 생겼는데, 제가 이제 공항까지, 제가 이제 이따금씩 비엔티안에 가족들 만나러 올라가잖아요. 비엔티안에서 저는 이제 가족들이 있습니다. 올라가려고 이제 공항에 가려고 택시를 탔는데, 택시에 이제 택시 기사가 이제 뭐 이것저것 얘기하다가 나 이제 가족 만나러 비엔티안 올라간다. 비엔티안에 내 아내랑 가족 그 아이들이랑 다 있다 라고 하니까 그 기사가 하는 말이, 그러면 여기는 너 없어? เมียน้อย 없어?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เมีย가 와이프고 น้อย가 작다는 뜻인데 뭐 여자친구를 말하는 거겠죠. 결혼했다고 밝혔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없다 라고 하니까 소개를 시켜준다고 날린 거예요. 소개를 시켜준다고도 날리고 막 그 사진 보여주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한국 사람을 바라보는 눈빛이, 한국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라는 걸 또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. 음, 오신, 여기에 오신 분들 중에 한두 분이 그랬, 그랬거든요. 막 그 공항에서 한국말하는 라오스 직원한테 밥 먹자고 하고, 그리고 식당에서 여직원 손목 잡으려고 하고, 그리고 한국 식당에서 저보고 어, 여기 뭐 여자가 싸다 그렇게 말을 하고, 식당하고 카페에서는 그 사장님하고 선교사분이 저한테 그랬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었죠. 뭐 제가 그 들은 얘기만 그거고 제가 봤던 것만 그거니까 그 이외의 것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. 지금 안 봐도 뻔하죠 뭐. <laughs> 그 이외의 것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. 그러니까 그것들이 이게 쫙 퍼지는 거죠, 소문이. 경찰들도 한번 돌았어요. 경찰들이 기존에 계신 교민들한테 쫙 돌면서 이제 그 거주비자나 이런 것들 한번 확인했었거든요. 쫙 돌면서 그 정도로 이제 이 동네에서는 아무래도 한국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쫙 돌았죠. 그러면서 이제 인식이 좀 많이 바뀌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오셨던 분들 전부 다 매도하는 게 아니고요. 그렇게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계셨다는 겁니다. 물론 뭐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그러시지 않겠지만, 뭐 그게 뭐 나쁜 일이야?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, 그게 뭐 불법이야? 나쁜 일이야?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, 그 도덕적으로는 그렇게 하면 조금 거시기 하죠. 네. 해외 나와가지고 그렇게 하면. 그렇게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. 한 두 명 중에 한 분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 정도의 그건 괜찮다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 정도의 그거는 할 때는 그냥 뭐 술 먹는 데서나 그렇게 하는 거지, 공항에서건 식당에서건 카페에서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여러분의 의견 또 의견은 어떠신지 궁금하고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, 제가 여기서 살면서 그런 참 취급도 받고 좀 조금 씁쓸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어, 많은, 많이 그런 분들은 많이 줄어들어 가지고 네, 조용해졌는데, 아무튼 저는 여기에 살면서 쓰레기 하나라도 바닥에 버리지 않으려고 노력하거든요.
왜 밖에 나가면 애국자 된다고. 내 나라 내, 얼, 내 얼굴에 침 뱉지 않고 싶었어요. 물론 제가 이게 도덕 되게 뭐 정, 올바르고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이렇게 물건을 버리면 주위 라오 사람들이 볼 거잖아요. 아, 저 한국 사람 쓰레기 버리네 이렇게, 아, 한국 사람 이렇게 하면서 안 좋게 볼 거잖아요. 그러니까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런 걸 자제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또 그런 것들 보니까 기분이 많이 좋지 않았던 거는 같아요. 음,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그러시지 않으실 거죠. <laughs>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러시지 않을 거라고 믿고요. 다들 뭐 라오스 오셔, 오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행복하고 재밌는 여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라오스 정보를 알려드리는 라오스 쫄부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